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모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늘 열왕기상, 열왕기 첫 번째 말씀을 마치고 그 다음은 사실은 열왕기 두 번째, 열왕기 하죠. 그러나 우리의 성경 읽기 묵상은 여기에서 더 지나 욥기 말씀을 내일부터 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으로 좀 준비하시고, 그래 이 말씀이 어떻게 나를 인도하시는지, 그래 욥기는 십일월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주실지 여러분들의 마음에 사모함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열왕기상 마지막 부분을 마치 책거리 하듯이 보게 될 텐데요. 오늘의 이야기의 주인공은 유다왕 여호사밧입니다. 유다왕 여호사밧. 여러분, 당시에 이스라엘의 북이스라엘은 아합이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그 아합이 사 년, 그 즉위한 지 사 년째 되는 날 남쪽에 있었던 정말 좋았던 왕, 참 훌륭했던 아사가 죽고 그의 아들 여호, 여호사밧이 왕이 되었을 때였습니다. 이런 역사적인 배경을 우리가 보면서 오늘 이야기가 이어질 텐데요. 자, 이 남이스라엘, 남쪽 이스라, 남쪽 유다의 여호, 여호사밧은 어떤 사람이었을까? 사십이 절 성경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호사밧이 왕이 될 때 나아가 그 나이가 삼십오 세라 예루살렘에서 이십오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수바라 실히의 딸이더라. 여러분, 왕이 되어서 지금 왕이 왕으로 다스리던 시간, 이걸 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왜냐하면 불의한 왕들은 대개 단명을 했습니다. 나중에 나오겠지만 저 북쪽에 북이스라엘의 아합이 죽고 그 다음 왕이 되었던 그 왕 아하시야는 불과 이 년밖에 다스리지 못할 거거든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그런 심판의 세월뿐만 아니라 불의한 왕을 어떻게든 내려보려고 했던 쿠데타 시도들이, 반정들이 그 시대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좋은 왕은 항상 하나님께서 태평성대와 함께 그의, 그가 다스리는 시간을 하나님께서 편안하게 하셨거든요. 오늘 여호사밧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가 삼십오 세 왕이 되어서 이십오 년 동안 다스렸다라고 하는 이 짧은 평가도 그가 어떤 왕이었는지를 가늠할 수 있는 대목이라는 것이죠.
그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사십삼 절 여호사밧이 그의 아버지 아사의 모든 길로 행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좋은 아버지, 좋은 아버지의 유산을 후손대후 물려받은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아버지가 훌륭한 길을 걸었다 할지라도 그 길을 걷지 않는 불순종의 아들이었다면 이런 평가를 얻지 못할 것이죠. 그렇지만 그는 아버지의 길로 행했고 또 사십삼 절 말씀 중간, 중반에 보면 여호와 앞에서 정직히 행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눈으로라도 밑줄을 한번 그어보십시오. 여호와 앞에서. 여러분, 무엇보다도 우리의 믿음이나 우리의 신앙생활을 얘기할 때 누구 앞에서, 그저 담임 목사 앞에서 이거 아닙니다. 사람 앞에서가 아니라 여호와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그래서 코람데오라고 하는 말이 있죠. 하나님 앞에서, 데오, 코람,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정직하게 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한 줄에 여호사밧에 대한 평가는 끝 해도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정직했대요. 오늘 제가 소나무 향기에도 이 구절을 쓸 텐데 여호와 앞에서 우리가 정직해야 하다는 것이죠. 나는 새벽을 깨우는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들이 여호와 앞에서 정직하고 그리고 겸손하게 순결하게 하나님 앞에 나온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기도하는 사람을 복되다 하시고 은혜를 주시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여호와 앞에서 정직히 행했으나 그러나 사십삼 절 아쉬운 점은 산당은 폐하지 아니하였다는 것이죠. 산당은 폐하지 아니하였다. 제가 언젠가 이 얘기했지 않습니까? 이 산당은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깊이 파고든 전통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이 가지고 있는 용의, 편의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만족시켜주는 제도였기 때문에, 그래 예루살렘에 가기 힘드니까 그래 여기에다가 그래 암자를 지었자 이런 거예요. 여기다 작은 예배당을 짓자 이런 건데, 사실 이 시대에는 이게 하나님 앞에 범죄한 사실인데, 그러나 이것이 백성들을 위함이다라고 했던 이 명분 때문에 이걸 바꾸기가 참 힘들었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여호사밧에 대한, 그리고 다른 왕들에 대한 평가도 마찬가지인데, 왕들이 물론 자신의 왕위를 든든하게 하기 위해서 또 백성들의 여론을 위해서라고 하지만, 또 다른 말로 한다면 저 백성들을 위하는 마음 때문에 자신의 범죄를 인정할 수밖에 없는 이런 일들인 거죠.
여러분, 때로는 제가 지도자로 앞서 있는 위치에 있다면 때로는 한 사람만을 위해서라면 제가 충분히 관계를 이어갈 수 있겠으나, 그러나 다수의 이 공동체라고 하는 가족을 위해서는 때로는 싫은 말을 해야 되고 좀 엄해야 되고 좀 차가워야 될 때도 있거든요. 그럼 그것은 오롯이 아, 목사가 너무 차가워, 목사가 좀 따뜻하지가 않아, 목사의 말이 너무 세라고 한다면 이것이 저의 흠결이지만, 그러나 제가 또 변명을 하자면 이게 우리 교우들, 우리 가족들을 위함입니다 라고 할 수 있는 변명도 되겠죠. 그러니까 이 유다의 왕들이 이런 거예요. 백성들이 이게 좋다고 얘기하는데 이걸 빨리 없앨 수가 없는 거죠. 아무튼 여호사밧도 여호와 앞에서 정직히 행했으나 역사는 그러나 아쉬운 점은 산당은 폐하지 아니했다는 것입니다. 왜? 이유도 사십삼 절 마지막에 백성이 아직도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제가 한 번 더 얘기했지만 저걸 보니까 저걸 아는데 저걸 없애는 게 참 어렵다는 거죠. 되게 이제 위임받은 목사들이 어, 위임받고 딱 교회를 왔는데 교회라고, 교회 안에 전통이라는 게 있어요. 근데 그 전통을 없애는 게 참 어렵다는 거죠. 왜? 늘 해왔던 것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조금 바꾸려 그러면 부침이 생기고 그런 잡음이 생기고 불편함이 생기니까 어느 한쪽이 포기를 하듯이 내려놔야 되는데 다수가 이걸 늘 이렇게 해왔던 건데요 라고 했을 때 목사가 아, 인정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럴 때 과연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정직한지는 하나님이 판단하셔야만 되는 것입니다. 사십사 절에 여호사밧이 이스라엘의 왕과 더불어 화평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남과 북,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간의 불필요한 전쟁과 긴장관계를 완화하기 위해서 여호사밧은 화평을 택했고 그 화평을 위해서 힘을 썼던 사람입니다. 그 중에 하나가 사돈 관계를 맺었어요. 그래도 아무래도 사돈 관계를 맺으면 그래 서로 간의 긴장 관계를 완화시킬 수 있겠다라고 했던 그런 결단이 여호사밧에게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십오 절에 그 여호사밧의 모든 기록이 유다왕 역대 지록에 기록되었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그리고 역사는 뭐라고 기록할까요? 여러분, 열왕기는 기록입니다. 역사입니다. 그러나 예언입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도 우리의 역사, 우리의 삶은 하나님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지울 수가 없는 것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의 역사는 어떻게 평가될 것입니까? 오늘 우리의 마음의 교훈으로 한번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기록으로 남겨질까? 하나님 나를 보시고 무엇을 칭찬하시고 무엇을 책망하실 것인가? 우리 북한산기도원 홍은제일교회를 향해서 하나님이 잘했다라고 칭찬하는 건 무엇일까? 그러나 이것은 책망받아야 될 것이라는 거 말한다면 그것은 무엇일까? 이거 생각해봐도 좋지 않을까요? 이 개인의 평가에서부터 시작하면 되는 것입니다. 여호사밧은 사십육 절에 이런 구절도 있습니다. 남색하는 자들을 그 땅에서 쫓아내었다고요. 이런 과감한 개혁 여호사밧이 했다는 거죠. 아, 이거는 이거는 백성들의 편의의 문제가 아니라 이거는 죄의 문제야. 어떻게 동성애 남색하는 자들을 여기에 남아둘 수 있겠느냐. 과감하게 쫓아내었다는 것. 이거 잘한 것이죠. 역사가 기록했다는 것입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사십칠 절 사십팔 절에 보면 그 시대에 에돔과의 과정 가운데 여호사밧이 큰 배를 선박, 그러니까 선박을 준비해가지고 금을 유통하려고 하는 일을 오빌로 금을 구하려 보내려고 할 때 그 배의 이름이 에시온 게벨이었습니다. 그 정말 멋진 배를 지어서 그래 이거 오빌에 가서 금으로 무역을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파선했대요. 가지 못하게 되었다는 기록도 있습니다. 저는 이런 구절을 보면 가슴이 덜컹하는 거예요. 우리가 잠언서에도 있지만 사람이 마음으로 모든 걸 계획하고 준비해도 하나님이 아니라 그러면 아닌 거예요. 우리가 위대한 믿음의 결단을 가지고 지금 목사가 그래 교회를 반석에 세우기에 있는 정말 정말 큰 결단을 위해서 기도하지만 하나님께서 아니면 아니겠죠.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하시면 하신다는 거예요. 이것이 전적으로 하나님 앞에, 저도 여호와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이 일을 정말로 아무것도 없는 갈 바를 알지 못하지만 그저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는 것이에요. 지금 계획했던 일들이 안 됐습니다. 그러면 그것을 안 됐다라고 인정하는 거예요. 심지어 사십구 절에 보면 사돈이 북이스라엘의 아합이 야 이거 다시 우리가 이 일을 해보자. 우리가 연합해서 배 타고 다시 한번 시도하면 어떻겠니? 라고 했을 때 사십구 절 마지막 구절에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여호사밧이 허락하지 아니했다고요. 이게 무슨 뜻입니까? 아닌 건 아닙니다. 여러분 때로는 제가 고집을 피우는 게 그런 거예요. 이거 아닌 건 아니에요, 권사님. 장로님 이건 아닌 건 아니지 않습니까? 딱 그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하나님 앞에서 정직한 거예요. 이거 한번 실패했으니까 또 해야겠다? 아니, 하나님의 응답인 거죠. 아, 이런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셨으면 옆에서 어떤 말을 하더라도 듣지 않는 거예요. 누가 사돈이 와서 야, 이거 그렇다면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보자고, 한번 다시 해보자고. 하나님이 허락한 일이 아닙니다. 안 합니다. 딱 그었던 거죠. 오십 절 말씀에 결국은 여호사밧도 죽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많은 마음에 힘들었던 부침이 있었던 거는 그 존경했던 분이 죽고 또 가까이 있었던 사람이 정말 건강, 아, 건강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아직까지 살 날이 많다고 했던 사람이 죽고 하니까 마음이 좀 힘들더라고요. 그러나 한편으로는 우리가 불렀던 구름 같은 이 세상, 우리의 삶이 그저 분토와 같이 사라질 날이 있을 텐데 결국 죽는다는 거죠. 죽고 나면 어떻게 될 것인가? 여러분, 이 자리에 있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죽어 없어져도 우리의 자녀들은, 나의 후손들은 가나안을 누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모세도 그랬습니다. 백이십 년의 세월을 누구보다도 수고했지만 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그게 하나님께서 그에게 맡겨진 삶의 여기까지인 거예요. 그러나 그 여기까지라고 하는 그 삶 동안 하나님 앞에 눈이 어두워지지 않고 하나님 앞에 늘 자녀들을, 후손들을 위하여 축복했던 세월이 모세의, 모세의 세월이었지 않습니까? 여러분, 기도하셔야 됩니다. 우리의 다음 세대, 우리의 자녀들을, 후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셔야죠. 내가 이루지 못한 꿈과 소망이 있었다면 우리의 자녀 후손들에게는 누리게 하는 복과 은혜, 그걸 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오십 절에 여호사밧이 죽고 그의 아들 여호람이 왕이 되었다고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 열왕기 상의 유다 왕의 역사의 끝입니다. 물론 열왕기 하에도 이어지겠지만, 그렇다면 오십일 절부터는 여호와 앞에서 정직했던 유다 왕 여호사밧에 반했던 마치 대조를 통해 우리에게 교훈을 주는 한 사람의 얘기를 빠뜨리지 않습니다. 그건 뭐냐? 이런 북쪽 이스라엘이죠. 오십일 절에 유다의 여호사밧 왕 제십칠 년에 아합의 아들 아하시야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답니다. 그러니까 아합, 정말 북이스라엘에 불의했던 아합도 죽고 아들 아하시야가 왕이 되었는데 그는 오십일 절에 몇 년 다스렸다고요? 이 년, 이 년. 앞에 있었던 정말 하나님 앞에 칭찬받았던 여호사밧과는 다른 결을 우리가 볼 수 있죠. 물론 그 세월만 보는 것 아니라 더 중요한 구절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역시 눈으로 밑줄 오십이 절에 그가 여호와 앞에서, 여호와 앞에서 여러분, 우리가 사람에게 좋게 하랴, 우리가 하나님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에게 온전한 자는 사람에게도 온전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출발점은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예배 드림이 없으면 삶의 예배도 없는 거예요. 이 아하시야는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대조됩니까? 비교됩니까? 앞에 여호사밧은 여호와 앞에서 정직하게 행했다고 하는데 이 아합의 아들 아하시야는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했대요. 끝 아닙니까? 이러면 뭘 더 얘기하겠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불의하고 악을 행했다고 하는 이 아하시야, 그의 길은요, 아니 아버지의 좋은 걸 따라가면 모르겠거니와 그의 아버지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그의 어머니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이 아합과 이세벨, 우상숭배에 앞장섰고 온통 이 그 나라를 죄악으로 물들었던 그의 아버지 어머니의 길을 간다고요? 오십삼 절에 보십시오. 바알을 섬겨 그에게 예배하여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기를 그의 아버지의 온갖 행위같이 하였더라. 아, 안타깝죠. 이게 바로 아하시야의 성경이 말하는, 역사가 말하는 평가입니다. 부끄럽지 않습니까? 여호와 앞에서뿐만 아니라 역사가 기록하기를 바알을 섬겨 그리고 그에게 예배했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게 했다. 그의 아버지의 온갖 악한 행위를 다 따라했다. 이것이 아하시야의 평가인데, 여러분 오늘 우리는 새벽을 깨우는 우리는 북한산기도원 홍은제일교회 하늘나라 영가족은 여호와 앞에서 정직하고 겸손하고 순결하게 예배하는, 기도하는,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그런 사람 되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양경옥 권사님, 황경숙 권사님, 윤경자 권사님, 정윤숙 권사님, 김미양 집사님, 문희순 권사님, 김진애 권사님, 최재진 권사님, 김황성 권사님, 박형미 사모님, 정순아 집사님, 정현옥 권사님, 제가 불렀던 이 이름들이 여호와 앞에서 정직하게 여호와 앞에서 칭찬받는 기도의 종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